네, 안녕하세요. 자, 음양실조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음양이 실조된다. 자, 음이나 양 중에 뭔가 줄어드는 거죠. 자, 한쪽이 줄어들면은 음양의 그 특성상 균형을 맞추는 거예요. 음이 줄어들면 양이 그 자리를 차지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음편성이 있고요. 이제 음편성이 있고 양편성이 있어요. 그래서 양이 편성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양이 편성되는 경우 뭐죠? 양이 커졌다는 겁니다. 양이 커질 수 있는 건 일단 온열사의 침범, 그렇죠. 그러니까 양사죠. 또는 이제 음사에 의해서 침범됐는데 음사가 양기를 양으로 전변된 열증. 자, 음으로서 이제 어떤 음사가 왔는데 음사가 나중에 양으로 전변됐다, 뭐 이런 게 있을 수 있고. 자, 여기서 이제 개념 정도만 알고 가시면 돼요. 일단 편성했다. 뭔가 이제 하나가 줄어든 것도 아니고 그냥 하나가 갑자기 커졌다. 이런 쪽으로 생각하시면은 이건 실증이죠. 어떤 게 한쪽이 줄어든 건 아니니까. 그래서 뭐 음편성, 음이 성한 거예요. 그리고 양편성은 양이 성한다. 뭐 이 정도 알고 계시면은 됩니다. 음양 편쇄입니다. 이거는 그냥 한쪽이 그냥 갑자기 허해졌어요. 그러니까 허약한 거죠. 자, 그럼 음편쇄는 음이 허해집니다. 자, 이렇게 허해져 버리면 그 다음으로 올 수 있는 거는 음이 허해지니까 양이 상대적으로 성해져 버려요. 그래서 음이 허한 증상과 양항 증상이 같이 납니다. 그래서 뭐 열증이나 이런 게 나타나요. 입이 마르고 열이 사고요. 그 다음에 마르고 붓고 양적인 증상이 양항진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럼 반대로 양허면은요, 양이 허한 거예요. 양이 허하면은 그 자리를 음이 항성합니다. 음이 차지해요. 음이 항성을 하면서 이게 음적인 차가운 증상이 나타납니다. 차가운 증상, 예. 맑고, 그 다음에 수액 장애, 그 다음에 시큰하다, 뭐 이런 쪽으로 한증, 차갑고 한증, 이런 설사, 이런 게 나타나요. 자, 그리고, 자, 그 다음에 음양, 망음, 망양이 있어요. 자, 망음, 망양은 한마디로 망했다는 겁니다. 네, 양이 망했어요. 양이 거의 뭐 없어졌다는 거죠. 크게 손상돼서. 네, 이런 경우는 이제 양기가 완전히 없으면은 음이 거의 차지하고 있겠죠. 그래서 입술이 청자색이다, 아예 힘이 없다, 이런 겁니다. 양기가 없으니까 결국 뭐죠? 양기가 뭐예요? 기능을 하게 하는 힘이죠. 그러니까 그게 없어졌으니까 기능을 못하고 힘이 없는 거예요. 자, 망음은 음이 망했어요. 그럼 결국 그 자리에는 이 음이 망했다는 것은 구조가 망했어요. 몸이 망가졌어요. 한마디로 몸의 구조가 망가졌는데 거기에 양기가 계속 남아있겠습니까? 구조가 망가졌는데 기능을 할 구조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 사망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망실하면은, 음기가 망실하면 결국은 망양까지 연결돼서 한마디로 음양이 다 사라져요. 그러니까 사망으로 이어집니다. 자, 요 부분은 나중에 저 8강쯤에 가서 또 말씀을 드릴 수 기회가 있을 거예요. 자, 그다음 기혈의 실조입니다. 자, 우리 몸을 이제 다 꼭 음양으로 나누면은 기와 혈로 또 나눠볼 수가 있어요. 기는 기능 부분이죠. 혈은 어떻게 보면은 물질이나 구조를 뜻합니다. 자, 기허열, 이제 기의 실조에서 보면 이제 기허가 있죠. 제일 가벼운 게 기허예요. 기허. 가장 기가 조금 감퇴됐다. 요 정도입니다. 그러면 기허는 결국 기능의 감퇴로 보죠. 그래서 장부 기능 감퇴입니다. 그 다음에 좀 심해지면 이제 기체가 돼요. 막 허하다 못해 이제 막혀버리는 겁니다. 울결 막힌다. 순조롭지 않다. 기체, 기가 막히면은 이렇게 통증이 발생하고요. 결국 기가 허하다 보면은 기허는 결국 기체를 일으키기도 하고 기체는 결국 어혈도 발생시킵니다. 뭐 혈액 운행에 대한 부분이겠죠. 어쨌든 기능적으로 다 망가지는, 멈추는 단계고요. 자, 기역은요. 기가 과도하게 상승, 하강이 잘 안된다. 그렇죠? 기는 체하다 못해서 이제 역으로, 이제 거꾸로 이제 흘러버리는 거예요. 거꾸로 흐른다. 자, 원인 음식. 자, 한온이 부적절하고 담탁. 자, 간기상역은 이제 기가 혈 올라가서 뭐예요? 간기가 상역해요. 기가 거꾸로 올라와요. 그러니까 간은 간장혈이죠. 자기가 저장하고 있던 혈을 거꾸로 상역하면서 각혈, 토혈까지 옵니다. 자, 그리고 기함은 이제 기역에, 역이다 못해 아예 내려앉아 버리는 거예요. 자, 기허의 일종이죠. 그래서 기가 무력해서 올려 받들지 못합니다. 즉 장부 같은 거를 붙잡고 있는 기능이 망가지는 거예요. 그래서 장부 조직이 아래로 내려앉아요. 함몰해요. 그래서 기함을 자, 함몰한다 이렇게 생각해 보시고, 자, 위하수, 자궁하수, 신하수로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뭐 기폐와 기탈이 있는데요. 이건 넘어가시고, 자, 혈허가 있습니다. 혈의 실조에는, 자, 혈이 허한 거죠. 예, 혈이 부족한 거예요. 한마디로 혈 부족할 때 증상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혈이 부족하거나 이제 혈이 멈출 때죠. 혈어, 예, 어혈이나 혈어. 자, 그럼 유통불순, 혈이 엉키고 막히는 거예요. 응고되고, 자, 통증 부위가 고정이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키포인트입니다.
그 다음에 혈열 설명 앞에 들었어요. 혈에 열이 생긴 거예요. 그럼 혈행이 빨라지고, 그렇죠. 자, 열사가 혈분에 침입하고 그런 겁니다. 혈에 열이 붙어, 혈이 끓고 있다. 이렇게 상상해 보시면은 조금 이 부분이 들어올 거예요. 자, 기혈에 상호 의존하는 기능실조. 자, 기체 혈어가 있어요. 기가 체했더니 혈어까지 왔다. 아까 혈액 운행 순환 장애가 발생하면요. 그럼 결국은 혈이 움직이지 못해서 혈어가 생기겠죠. 그 다음에 기불섭혈이 있어요. 기가 섭혈, 기가 혈을, 기능이 이제 혈관 쪽 기능인 거예요. 즉 혈을 통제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혈이 경맥 밖으로 넘치는 거예요. 자, 기수혈탈이란 거는 기수혈탈, 기가 이제 혈액에 따라 유실돼서 허탈 증상, 혈이 탈, 한마디로 대출혈 이런 겁니다. 그 다음에 기혈양허는 기허와 양허 동시에 존재한다. 그렇죠. 기허가 되면 결국 혈허까지 오는데 그게 계속 동시에 존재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진액대사 실조가 있어요. 자, 진액이 부족한 경우, 어떻게 보면 건조, 열사로 인해서 건조할 때 이렇게 될 수 있죠. 조열사기. 네, 그 다음에 아니면 뭐가 제대로 못 먹거나 그렇게 되면 영양 부족, 건조 현상을 얘기합니다. 이 중에 이제 진은 특징을 말씀드렸어요. 맑고 묽은 거고 유동적이고, 그래서 유양하는 작용이고 촉촉하게 만드는 거죠. 근데 액은 걸쭉하고, 그래서 약간 영양작용 쪽이에요. 이거는 윤활작용이나 장부, 골수, 뇌수 이런 쪽입니다. 자, 진액의 수포 배설 장애가 있어요. 진액의 수포 배설에 관련된 장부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폐의 선발숙강, 비의 운화, 간의 소설, 신의 기화, 요것들이 하나씩 망가지면 각각의 진액 수포 장애가 결과적으로 생깁니다. 자, 그리고 기혈과 기능 실조 이런 게 있어요. 그래서 수액과 기혈과의 기능 실조인데, 당연히 기혈이 부족해지면서 진액도 부족하죠. 왜냐? 기가 부족하면 기능이 부족해서 진액 수포에 대한 기능이 같이 정체가 되는 거고, 혈이 부족하면요, 진액에서 혈이 생기는데 혈이 부족하니까 진액도 같이 혈을 만들려고 노력하다 보니 진액도 결국 고갈이 되는 겁니다.
아니면은 반대로 진액이 부족해서 이제 혈을 제대로 만들지 못하거나, 뭐 양쪽 다 양쪽 부분에서 다 생각을 해볼 수 있어요. 자, 그런 쪽으로 생각해서 진액 수액 대사 뭐 이 정도까지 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5장으로 이제 5장의 병기가 있어요. 네. 자, 5장의 병기부터는 여기 다음 시간부터 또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